안녕하세요, 애기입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very hard 모드에서 DLC 마지막 보스를 좀 잡아보려고 해요. 제가 DLC 영상 따로 올린 거 보면은 뭐 그것도 very hard긴 한데 어쨌든 clear는 했거든요. 근데 clear한 다음에도 한 번 더 깰 수가 있어요. 뭐 한 번 더는 아니고 계속 깰 수 있죠. 자, 그럼 가볼까요?
来なさい。よろしい。これならばどうです。
제가 DLC 그거는 이제 노코멘트로 전부 다 처음부터 쭉 돌아가지고 말을 안 했었는데,
見せてあ げるわ。
やることは分かってるわね。
자, 일단 가보죠.
行こうか。ショーを始めるぜ。
パワー
今までの俺と思うな。
止めらんないぜ。
일단 사이조는 거의 그냥 완전 보조 캐릭으로 쓰는 게 좋아요.
い つも通り焦らずに行こう。
了解。
처음에는 시바를 먼저 잡을 거예요.
へよ。
下駄履かせてもらうよ。
오, 좋아.
強い ぞ。
よーし、
이러면 좋죠.
警戒しろ。
この力でパワーアップ。行こう。
やることは分かってるわね。
やめとけ、リンゴ。
邪魔だよね。
거의 뭐 한 방에 죽을라 하니까.
やる わ。好きでしょ。
危険だ。
あいつには効かないよ。
아, 반사구나 지금. 일단 컨센 할게요.
全力を見せてあげる。泣いても許さないわ。
근데 그 다음 턴에도 링고가 앞에 있으면은 끝나겠다.
後悔しても遅いよ。
全力をお見せしましょう。
容赦しないわ。
容赦しないわ。
DLC에서는 나나를 데리고 갔었는데 이번엔 4명만 왔어요.
行こうか。
やることは分かってるわね。
いい反応が
それいいね。
지금 남자들은 파르바티를 때려야
それがいいわ。
見れそうだ。
돼가지고 일단 약점 좀
あいつには
それだ、才蔵。
때리죠.
もちろんだ、アロー。ビンゴだ。
そのそうだな。
期待で。
ア ロー決めちゃっていいよ。
얘도 지고의 마탄으로.
了解。
下駄履かせてもらうよ。
뭐야?
強いぞ。やってくれるか。
よーし、
良さそう。
계속 주는데?
弱点をつけ、リンゴ。
この力で身体能 力ブースト。
어차피 피도 채워야 돼가지고 검심이로 쓴 다음에 쓸게요.
張り切って別のにし。
まずはどうする？
リンゴ、頼む。
검심이료가 없으면은 차지를 쓰면 돼요.
分かってるよ。余裕余裕。
오. 와, 28,000?
アイオンの 実力か し。
자, 어차피 요거는 데미지가 안 다니까 그냥 방어를 합시다.
いけるわね。遊びは終わりよ。
어차피 그 다음에 안 죽지 않나 얘?
いける わ ね。
無駄打ち は しないで。
피가 아직 좀 많아가지고
私の番。こうなったら来るなら来なさい。
원래 그 다음 거 대비하면은 컨센 쓰는 게 좋긴 한데.
さあ宴の 時間だよ。食らいつ何よ。
그거는 파르바티가 바로 죽었을 때 선생 써주면 좋은 거고,
さあ行くわよ。面倒ね。
이거는 그냥 에로 혼자 딜할
どう するつもり？
おうよ。
それがいいわ。
거예요.
見せ。
オーケー、ミレディ。よし、 クリーンヒット。
사이조 조금 딜이랑, 물론 바꿔줘가지고 더 빨리 죽여도 되는데
すごいな、 才蔵。そうだな。
それいいね。
かませ、アロー。
그냥 귀찮으니까.
オーケーだ、才蔵。見逃しはしない。
제가 부우다인 이런 것도 다 만들어놨는데,
いい。よーし、負けられない。仕方ない。
아, 생각보다 턴을 많이 버리는구나.
ここは耐えるとき。
勝てるぜ、俺たちなら。
convert 할 걸 그랬나 싶네요, 약간.
今は耐えるわ。
さあ、宴の時間だよ。食らいつくないよ。
아, 검심이로 써놓고 생각해보니까
痛いわよ。面倒ね。
웬만하면 흡수 아니면 무효여가지고 딱히 상관없죠.
まずはどうする？
そうだな。
それいいね。
弱点を狙えるな。打ち抜く。
何をするのよ。
자, 이제 버프를 슬슬 돌릴게요.
やるか。
それは効きそう だ。
어차피 그 다음도 저기 에로로 지고의 마타님은 죽을 것
ショーを始めるぜ。
パワー
一気に決めるわ。
같으니까. 링고도 이제
この戦い、
任せて。
검심이로 써놓을게요.
必ず勝とう。
下駄履かせてもらうよ。パワーアップ。
遊びは終わりよ。今は耐えるわ。
邪魔をしないで。突撃。
오, MP 흡수 좋아.
何よ。もう大丈夫。
もう大丈夫だ。
まだこれからよ。
終わらないぜ。
決めてあげるわ。
それを待っていた。
이것도 흡수야?
倒しそうだな。
ここ はアロー、それで。
자, 이거로 끝내죠.
もちろんだ、リンゴ。
ひどい話ね。
そうです。
딱히 나나가 없어도 뭐 있으나 없으나요, 제가 볼 땐.
来なさ い。諦めるのです。おっ、
やるか。
자, 내성을 볼까요?
危険だぞ。
풍속성만 저기 들어가긴 하는데 충격속성만. 일단은 요거는 지금 어차피 못 때리니까 애매하네. 일단 방어해놓을게요.
準備。今は受けて立つ。
굳이 할 필요가 없어서.
勝てるぜ、俺たちなら
ああ。
요거 랜더마이저.
な。
くらえ。どうだ。
意外。行こう。断ち切る。だよね。
やる。好きでしょ。
ペース配分を考えていこう。
好きでしょ。
そいつは愚策だ、ミレディ。
結構。今は耐えるわ。
後悔しても遅いよ。
覚悟なさい。
遅いよ。
なめるな。
呪いな。
無駄なことです。
どうするつもり？
おうよ。
자, 요거는 트랜스 하나 걸어놓죠.
慎重さが必要よ。
支援するぜ、ミレディ。
あとは任せて、才蔵。どうするつもり？
期待には応えるさ。
やめておきなさい、アロー。
아직은 다 반사니까 일단 라스타 캔디를
お願いできる？
慎重。
お願いできる？
오히려 걸자.
サポートするぞ、リンゴ。
あとは任せて、アロー。長期戦になりそうだよ。
一気に決めるわ。
저거는 반사가 들어오니깐요.
ペース配分を考えていこう。
臨機応変に行くよ。
컨버트 해가지고 얘는 아몬으로 갈게요.
フォローしなさい。
見届けよ。
有利に戦えそうね。
勝 てる
了
그래서 하나만 좀
ぜ、
解よ。
세게 때릴게요.
俺たちならな。
칼리 하나 때리죠.
地獄の業火に焼かれな。痛かった？
身体能力ブースト。
오,
まだまだ戦
合点。
좋은데?
えるよな。
この力で身体能力ブースト。張り切って。
やることは分かってるわね。
データがないな。断ち切る。手応えあり。後悔しても遅いよ。
これならばどうです。諦めるのです。
이걸로 받는 속성 바뀌고 내성도 바뀌었죠?
そこよし。
자, 불 충격이랑 저런 거 이쯤에서 한번 바꿔도 괜찮긴 한데
臨機応変に行くよ。
俺の時間だ。
어차피 제일 안전한 거는 그냥 링고로 계속 하는 거라 때리는 거라서.
よーし。
この戦い、
うん。
그럼 마스터 컨버트 한번 할까?
必 ず勝とう。
こっちに頼む。
지금 노른이 아니라 티타니 한번 가서 반사가.
楽しませて。
今後ともよろしく。
パワー。
行けるぞ。
一気に決めるわ。
ついてこれるか。
強いぞ。
よし、頼むぜ、
警戒しろ。
조금이라도 풀피는 유지하는 게
おい。
もう大丈夫。
중요해서 채워줄게요.
何度でも。
いつも通り焦らずに行こう。
期待には応えるさ。貫け。やったぞ。
アロ行くわ。
そいつは愚策だ、ミレディ。
아, 저 반사구나. 뭐 이러면 어쩔 수 없죠.
はあ、よっ。
張り切っていこ
大技使いすぎるなよ。
う。この力で身体能力ブースト。邪魔をしないで。
行きましょう。当たるか。
無駄。
流れを変える。いつも通り
任せとけ。
이거는 콤보 텀블 해야
やることは分かってるわね。
臨機応変に行くよ。
돼요.
こっちに頼む。
頑張って。
やってやるぜ、リンゴ。ああ、テンポを変えるか。
どうするつもり？
パワー
今までの俺と思うな。
一気に決めるわ。
行くか。
이거는 아스타 캔디 써줘야 되고.
こっちに頼む。
フォローよろしく。
頼むぞ、リンゴ。
行くよ、アロー。いつも通り焦らずに
言われなくても。
危険だぞ。
行こう。
잠깐만, 이럴 때는
大技使いすぎるなよ。
こうなったら言われ
いつも通り焦らずに
아니다.
なくても消えなさい。
行こう。身体能力ブースト。じっくり行くよ。
뭐 이러면 6탄 때리고 검심이리 한 번 더 할 수 있네.
断ち切る。手応えあり。
때려놓고,
この戦い、必ず勝とう。
任せて。下駄履かせてもらうよ。身体能力ブースト。後悔しても遅いよ。
無駄なことです。
楽しい。よし。
자, 이걸로 피 한번 채워주고요.
フォローよろしく。
体力はキープしとけ。
もう大丈夫。
一安心だな。まずはどうする？
そうだな。
運任せは嫌い。
そいつは
やってみるか。へよ。
저 옆에 코끼리를 바로 죽여야 되기 때문에
ペースを乱さず行きましょう。
うん。邪魔。
아마 아르마 때렸어도, 아르다 때렸어도 죽었을 거예요. 이제
悪く行くわ。
요거 한번 때려주고.
地獄の業火に焼かれなさい。
邪魔をしないで。
これならばどうです。諦めるのです。
まだまだ戦
자, 이제 끝내죠.
ああ、
えるよな。
テンポを変えるか。
この
負けない。
行くわよ。
力があれば。
ついてこれるか。
それでいこう。
勝てるぜ、俺たちならな。
アロー、気をつけて。
行くぞ。よし。
まずはどうする？
切り札、キラ、この力で身体能力ブースト。
どうするつもり？
合点。下駄履かせてもらうよ。パワーアップ。
張り切っていこう。
まずはどうする？
자, 이거로 아마 끝날 겁니다.
断ち切る。よーし。
いくらでも相手になるわ。
아, 아이템 주는구나. 일단 한 번 더 깨니까 향들이랑 이런 아이템 또 주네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세팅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우선 링고 같은 경우에는 콤프를 보면은 전격하고 만능이 S랭크죠. 그리고 회복이 A랭크여가지고 이 세 가지 속성을 좀 맞춰가지고 악마를 꾸려주면 되세요. 그리고 개조 같은 경우에는 물리관통을 마스터해줘가지고 내성, 무효, 흡수, 반사를 다 무시하고 데미지를 줄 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최강의 물리 attacker가 될 수 있고요. 자, 그래서 데몬은 이제 악마는 마사카도를 썼어요. 이게 DLC 악마긴 한데 검심이려가 이제 좋은 스킬이죠. 버프기고 반드시 크리티컬이 발생하고 데미지 증가하고. 만약에 DLC 마사카도가 없는 경우에는 차지를 써주면 돼요. 어차피 6탄 같은 경우에는 DLC 스킬은 아니니까 요거는 세탄타가 가장 먼저 배우거든요. 그래가지고 6탄 스킬을 쓸 수가 있고, 그리고 흡혈행동 써가지고 HP를 회복할 수 있어요. 왜냐면 6탄을 썼을 경우에 이제 HP가 1로 바뀌기 때문에 다시 한번 차는 모습을 아까 영상에서 보여드렸죠. 이렇게 세팅해 주시면 되고, 그리고 마정 같은 경우에는 만능으로 좀 세팅을 해놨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사탄을 원래 썼을 때 좀 좋은 건데 사탄을 딱히 쓰진 않았죠. 그래서 마사카도만 써도 충분히 이제 클리어가 가능하기 때문에. 근데 만약에 뭐 마정을 조금 더 효율적으로 쓰고 싶다 하시면은 만능 요거 3개를 넣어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아니면은 MP가 딱히 뭐 악셀을 바꿔가지고 MP 세팅이 좀 된다 하시면은 바꿔가지고 회복을 넣어도 되는데 그렇게까지 링고한테 역할을 많이 부여할 필요는 없고요. 그냥 만능 딜러랑 물리 딜러 2개 쓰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에로 같은 경우에는 얘도 기본적으로 이제 보조 캐릭터인데 빙결도 이제 원래 그 캐릭터 이제 특성이죠. 콤프를 보시면은 빙결이 S고요. 그리고 마력이 A랭크, 그리고 보조가 A랭크예요. 그래가지고 빙결 위주로 이제 악마를 꾸리셔도 되는데 어차피 빙결을 쓸 틈이 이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리고 총격 같은 경우에는 헤밋을 마스터 시켜줘가지고 데미지가 더 많이 상승하고 크리티컬이 발생했을 때 방어력을 무시하는 효과가 있어서 지고의 마탄과 매우 잘 어울립니다. 자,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마정원 세팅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러면은 기공술 때문에 계속 마나가 차서 보조 스킬은 계속 돌릴 수가 있어요. 기공술은 최대 마나의 한 3% 정도 계속 차거든요. 그리고 악마는 시바가 좀 어울린다고 생각했어요. 제가 이제 완전 총격 전용 세트도 만들었었는데 딱히 쓸 일은 없었고요. 시바가 어느 정도 이제 그 힘도 높고 그리고 내성도 나쁘지 않고 해가지고 이제 사용을 했고, 이제 차지랑 지고의 마탄 세트로 써도 되고 아니면 지고의 마탄만 쓰셔도 되고요. 그리고 관통도 달아줬기 때문에 상관이 없고요.
그리고 라스타 캔디랑 랜더마이저 써가지고 버프랑 디버프를 같이 챙겨줬고요. 자, 그리고 밀라디 같은 경우에는 아르다랑 아몬 두 개를 썼는데 아르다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보스전은 좋은 이유가 여기 보시면 인왕자세가 있어요. 그래서 아까 그 메기도란 맞았을 때도 데미지가 별로 안 달았죠. 그리고 쿠리카라의 흑룡이라고 그 화염계 제일 센 스킬이 있는데 요것만 쓰는 거예요 그냥. 그래서 아르다는 어차피 밀라디가 화염 관통이 마정에 껴있기 때문에 요거를 제가 아르다를 메인으로 썼고, 그리고 아몬 같은 경우에는 원래 이제 아기다인을 써가지고 예를 들어서 관통이 되지만은 옆에 그 쿠리카라의 흑룡은 옆에 애들도 맞을 수 있기 때문에 하나만 노리고 싶을 때는 아기다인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넣어놨고요. 그리고 또 마력도 이제 밀라디가 지금 보시면은 마력도 S랭크예요. 그래가지고 저기다가 악마의 이갈이도 같이 넣어놨고요. 마정은 이런 식으로 화염만 다 몰아줬습니다. 마지막으로 사이조인데, 사이조는 조금 아쉬운 게 지금 보시면은 충격이 S고 나머지 회복이랑 보조가 A랭크예요. 그래서 충격을 딱히 많이 쓸 일이 있지 않아가지고 이걸 안 쓰면 안 되는 보스가 있는 것도 아니라서 충격을 따로 쓰진 않고요. 보시면 저는 챈들러에다 넣어놨는데 딱히 뭘 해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듀플리케이터 해도 상관없고 어쨌든 회복이랑 버프, 디버프에 좀 특화되어 있는 캐릭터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보조 효과 넣어놨고 회복 MP 감소해놨고요. 요거를 넣어놔야지 이제 그 영혼의 기도 썼을 때 MP가 원래 영혼의 기도가 100이 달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영혼의 기도 60밖에 안 달고, 그래가지고 얘는 쓰는 게 노른만 쓰는 게 아니라 아까 뭐 에로도 마찬가지지만 노른하고 뭐 메타트론, 뭐 황룡, 그리고 저 위에 티타니아 이렇게 좀 만들어놨고요. 버프랑 힐 캐릭터는 한 두세 개, 세 개 정도로 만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죽을 수도 있고 이런 거 그런 상황이 있기 때문에. 근데 이제 그 에로 같은 경우에는 빠졌네요. 에로 같은 경우는 회복이 D랭크예요. 그래가지고 사이조가 아무래도 조금 더 버퍼랑 힐러에 가깝다고 해가지고 좀 넣어놨고요.
共に行きます。
대표 캐릭터는 이렇게 사용을 하였고, 뭐 나머지 악마 같은 경우에는 제가 따로 한번 다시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모든 very hard의 컨텐츠 마지막까지 클리어를 했고요. 이제 더 이상 할 건 없습니다. 지금 플스5 기준으로 제가 플래티넘도 달성을 예전에 했고, 더 이상 뭐 추가 컨텐츠가 생기지 않는 이상 따로 뭐 할 수 있는 건 없는 것 같아요. 자, 그럼 일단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 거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